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이재명은 왜 법 위에 군림하려 하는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어제 3월 19일이죠. 대장동, 위례, 성남FC, 백현동 사건의 재판에 또 불출석했습니다. 자신은 총선 유세를 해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 전날 법원에 자기 마음대로 불출석 사유서를 냈지만 법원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은 자기 마음대로 재판에 나가지 않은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12일에도 법원에 오전에 출석해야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오후에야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이재명이 만약에 서민이었다면 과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꿈이나 꿀 수 있는 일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법치가 반드시 지켜져야만 합니다. 당 행사보다 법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어야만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북한 공산당을 보십시오. 법보다 당이 우선입니다. 법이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주지 못하니 김정은 일당 독재 체제가 돼버리고 주민들은 저리도 비참하게 살게 된 것입니다. 선거 기간은 국회 회기 중도 아닙니다. 재판부는 다음 재판에도 이재명이 자기 마음대로 불출석할 경우 구인장을 발부하는 등의 강제 소환을 고려하겠다고 했습니다. 해야지요. 이재명은 들으시오. 법부터 지키시오. 법 위에 군림하는 독재자 행세하지 마시오. 대한민국은 일당 독재 체제로 김정은 마음대로 다스리는 북한이 아니라 법을 준수하고 법에 의해서 통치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요.